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여름인데 뭐 어디 갔다 오셨어요?
겁나게 많이 댕기지.
<laughs> 어디 주로 많이 가셨어요?
부산, 부산 최고 많이 가, 갔고, 그리고 또 안동도 갔다 오고, 또 충청도 또 갔다 오고 막 그러지.
음, 어, 가시면 보통 뭐 일하러 가시는 거죠?
다 일이지.
<laughs>
이, 다 일 때문에 가는 거지.
어, 네,
일 때문에 가는데 그 짬짬이 그 시간 타임 맞춰가지고 조금 놀러 댕기지.
네.
시장 가갖고 먹거리 좀 먹고 그러고 오는 거지.
어, 어, 선생님한테 휴가를 한 삼 일 진짜로 주면은 선생님 어디 가고 싶으세요?
나 만약에 휴가, 만약에 휴가가 내한테 주어진다 이카면 그냥 조용한 데 있잖아.
네.
뭐 펜션이나 뭐 이런 데 한 삼 일 딱 들어가 있다 이카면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전화기 다 없애고 그냥 잠만, 잠만 딱 자고 싶어.
어, 음, 어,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한 구독자 한 일만쯤 될 때 이벤트로 <laughs> 다시 오세요. <laughs> 선생님 포상으로 <laughs> 저희가 열심히 해볼 테니까 <laughs> 제가 꼭 그걸 이룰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장 박혀 있고 싶어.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주 한 명 들고 왔거든요.
응.
사주를 봐주세요.
네.
남자분이시고요.
응.
구십오 년.
남자.
네.
응. 이 사람은 신기가 많은 사람.
어, 그런 뭔가 기운으로 좀 많은 건가요?
음, 신, 신, 신기가 많은 사람.
음, 네.
신기가 많은 사람은 좀 남다르지, 그지?
어,
그게 남다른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 남다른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 순간순간 잘 변해.
음, 네. 어, 변한다는 게 어떤 의미?
그게 그 나쁜 쪽으로 변한다기보다는 그 왜 우리가 왜 슬픈 음악을 이렇게 왜 슬픈 음악을 노래로 부른다 하면은 거기에 이제 젖어드는 사람이지.
네. 음,
그것도 막 흥이 막 돋구는 음악을 한다 하면은 거기에 흥이 막 돋궈지는 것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순간순간 그 제스처가 이제 나오는 거지.
음, 네네네. 어, 그래요? 어,
그게 끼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지.
음,
따지고 놓고 보면 신기라는 거는 그 흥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다 이제 보면 되는 거지.
음. 이분이 인생을 살면서 언제 조금 운이 제일 좋았을까요?
이 사람을 인생을 이렇게 놓고 보면 우리가 왜 천연운이라는 게 있잖아.
네. 네네네.
그렇게 십 대 때 하고 이십 대를 이렇게 놓고 보면 이 사람은 아픔이 많은 사람이야.
네. 음, 아픔이 많다.
아픔이 많다. 외로움, 외로움이 많았다 이제 하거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뭐 부모가 있든 뭐 형제가 있든 실질적으로 가족에 대한 그 따뜻함은 잘 모르는 사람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열여섯, 열일곱 살 때부터 이 사람은 좀 방황을 좀 많이 했다 이제 보면 되고, 그리고 이십 대에 이제 들어가면서 어, 스물네 살 이때에는 이 사람이 어, 뭔가 자기가 어, 그 길을 찾고, 길을 찾고, 어, 뭔가 새로운 거를 시작을 했다 이제 하지만 실질적으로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았어.
음, 아, 그래요? 음, 음, 네, 네, 네.
이 사람이 힘이 많이 들었다 이제 하거든.
어,
근데 그러면서 이십 대 중반 후반으로 넘어오고 삼십 대 초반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 사람은 괜찮았지.
어, 그게 이제 뭔가 이 기운으로 괜찮아진 건가요?
어.
아니면 본인의 뭔가 노력으로 좀, 음,
노력도 왔지, 이 사람은. 뭔가 새로운 거를 시작을 하고 새롭게 돌파를 시작하고 하면서 이 사람이 자기의 열정이 이제 쏟아진 거지, 그지?
네네.
쏟아진 것도 있고, 열정이라는 게 노력이잖아.
어,
노력도 있지만은 그 운기에서, 운에서 그게 또 기운이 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십 대 후반, 중반, 후반, 이제 삼십 대 초반 이 사람은 굉장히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거지.
음, 그쵸, 그쵸. 네. 음,
음.
어, 그럼 뭐 올해도 좋은가요?
<clears throat> 원래도 좋고 내년 수도 좋아.
올해는 좀 어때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어 어떻게 보면 노력의 대가로 인해서 금전운도 따랐고 이름을 알리는 뭐 명예나 뭐 이런 것도 있고 다 있잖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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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람이 금전운도 따르고 기인도 들어와 있고 기인도 있었고 금전도 있었고 어 그 다 가지고 있잖아.
아, 그래요? 음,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은 항상 마음이 허해.
음, 허하다.
어, 왜냐하면 돈도 따라왔고 기인도 따라 들어오고 그것도 뭐 이름도 알려졌고 이러면은 다 가진 거잖아, 그치?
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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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진 건데 이 사람은 항상 마음은 쓸쓸한 사람.
항상 외로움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어, 그게 이, 어,
그게 만족도가 없는 거지. 쉽게 말하자면 그 남들은 부러워하는 사람이지만 이 사람 마음을 들여다보면 실질적으로 만족, 행복하다.
음,
아, 자기가 뭐, 아, 참 행복하다.
음,
뭐 잘 된다. 뭐, 뭐 이, 이거를 이뤘다. 뭐 이런 거는 내가 봤을 때는 마음은 그런 성취감은 가지고 있지는 않다.
어,
이제 보면 되고. 근데 올 수는 좀 구설수. 올 수는 구설수. 어, 좀 구설수가 있었다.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 말끝에 상처, 상처를 입었다.
음, 음,
요렇게는 들어갈 수는 있지만, 근데 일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아.
어, 일적으로는, 어,
어, 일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아. 일적으로 나쁘진 않고 내년 수에는 금, 이, 엄청 바빠.
아, 내년부터, 어,
어, 이 사람 전라도 사람이야?
확인을 해볼게요. 전, 전라도 사람은,
<laughs> 왜냐하면 사투리가 겁나게 바빠. 이카는 거 보니까 이 전라도 사람, 전라도의 기운을 좀 갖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어, 근데 이 사람은 마음은 선한 사람이지.
어, 어, 아, 그래요. 어,
마음은 선한 사람이야.
음, 실제 모습이 선한다는 말, 어, 어,
음. 선한 사람이야. 마음은 굉장히 선한 사람이지. 욕심을 막 부려서 자기가 일 커야 되겠다 이런 것은 아니고 하다 보니까 잘 돼 있는 거야.
네네네. 음, 하다 보니까,
어, 하다 보니까 잘 돼 있는 거지. 이 사람이 막 뭐를 가지려고 욕심을 가지려고 어, 애를 쓴 것도 아니고 막 돈을 막 떼돈을 벌어야 되겠다 막 그런 욕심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어.
어, 네네네.
가지고 있지는 않았는데 근데 하다 보니까 이루어진 거야.
네. 네. 어, 하다 보니까, 어, 왜 근데 본인이 뭔가 좀 이런 욕심이나 뭐 이런 걸 안 냈을까요?
어, 하다 보니까 이루어진 거지. 음. 음.
선생님 말씀대로면 뭔가 재능이 있는 사람 같은데 왜 그런 거를 욕심을 안 냈을까요, 그동안?
음. 그냥 그거 그냥 자기가 그게 왜 신기가 있으니까 신기가 있으니까 그 거기에 젖어서 즐거웠던 거지.
네네네네. 음, 오,
즐거웠던 거지. 막 자기가 뭐 유명해지겠다, 뭐 자기가 뭐, 어? 뭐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뭐 사람에 대한 뭐, 뭐 사람을 집착을 해서 뭐 사람을 뭐 내 걸로 만들어야 되겠다, 뭐 그런 욕심은 갖고 있지는 않았었어.
네네네네. 네네네.
음.
어, 이 사람 좀 어떤 좀 일을 하면 좀 잘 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은 놓고 보면 머리는 그렇게 영리한 사람은 아닌데, 어, 주어진 거에 열심히 하는 사람이지, 자기가 막 두뇌를 막 써가지고 있잖아.
아, 그래요? <laughs> 어, 네네네.
어, 뭐 이걸 막 키워나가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아, 그러진 않는다?
음, 머리는 그렇게 계산적이고 머리가 그렇게 영리한 사람은 아니야.
네네네. <laughs> 그래요.
응,
그냥 본인의 뭔가 능력이 좋은 건가요, 그러면?
그렇지.
어, 네네네.
신기가 있는 사람은 있잖아.
주어진 거는 열심히 하고 그 기분에 맞춰서 잘 가는 거지.
네네네. 어,
기분에 맞춰. 왜 우리가 신기가 있는 사람들은 기복이 많잖아, 그치?
네네네. 네네네.
기복이 많고 또 옆에서 이렇게 뭐 잘한다 잘한다 막 이렇게 막 이래 해주잖아, 그치?
음,
그 흥에 독, 흥에 젖어가지고 더 잘하려고 애쓰는 거는 있는 거지.
음, 음,
막 자기가 머리 써가지고 막 계산 놓고 해서 막 잘하려고 하는 건 아니다, 이제 보면 되지.
어, 그럼 뭐, 그럼 뭐 신기가 있다고 하셨는데, 무당 선생님을 해, 무당을 해도 잘 했을까요?
응. 무당? 아마도 박수로서는 <laughs> 잘하지 않을까.
<laughs> 아, 박수로.
<laughs> 왜냐하면 노래와 춤을 치면은 어, 박수로서는 잘할 수 있지.
네. 그 신기라는 게 선생님, 그런 걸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은 어떤 직업을 하나를 선택을 하면 그거에 대해서 되게 잘 풀리는 건가요?
응. 어, 잘 풀리지. 우리가 왜 신들린 노래를 부르고 신들린 춤을 추는 거니까 잘할 수밖에 없지.
어, 아, 아, 뭐,
이 사람은 딴딴한, 딴딴한 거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치?
음, 어, 아, 그래요.
응.
그러니까 뭔가 그런 기운으로서 좀 더 이 사람의 그게 빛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거나 뭐 만약에 춤을 추거나 왜 하잖아, 그지?
네네. 네네네.
이 사람은 신기가 있으니까 흥이 젖으면 더 신나서 막 노래를 막 더 잘하는 거지.
네네네. 오, 더 잘한다.
어. 그게 지치지 않는 사람인 거지.
아, 네네.
근데 오히려 있잖아, 뭐 가만히 있으면 지치는 거지.
아, 가만히 있으면.
어, 가만히 있으면 힘든 사람인 거지.
어,
오히려 막 활동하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막 그 흥에 젖어 있잖아, 그지? 그럼 이 사람은 무궁무진한 끼를 발휘할 수 있는 거지. 응.
음, 네, 알겠습니다. 이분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음.
이분 선생님 말씀대로 노래하는 사람.
음.
박서진이라고.
박서진? 박서진.
<laughs> 어, 근데 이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잘생겼네.
근데, 근데 사람들이 뭔가 딱 그 이 사람을 보면은 딱 그 얘기를 하거든요. 약간 신기 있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어, 응,
뭔가 좀 그렇게 그런 기운을 일반인이 봐도 뭔가 조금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데 선생님 보시기에는 막 사진을 보셨는데 어떠세요?
음, 응. 신기야. 이 사람은 신기야.
어, 완전, 완전한, 어, 네네네네.
음. 조상의 기운도 많고, 그리고 또 신의 기운이 많은 사람이야.
아, 신의 기운이.
어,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뭔가 이분이 엄청 잘 되거든요?
어,
이분이 어느 정도 잘 되냐면, 그 예능 뭐 이제 팔월 삼 주차 이제 예능 출연자 부분에서 브랜드 파워에서 이십 주 동안 일 위를 했대요.
음,
그 정도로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 이 사람이.
음, 어,
근데 그런, 그러니까 신기운 때문에 지금 그러면 어느 도움을 받은 거네요.
그렇지. 신, 음, 신의 기운.
어.
신의 기운이기 때문에 잘하는 거지.
네네.
그러면 지금 을래생 스물아홉 나이가 어리잖아, 그치?
네네네네.
근데 어 삼십 대 중, 중반까지는 좋아, 이 사람이.
아, 그때까지는.
삼십 대 중반까지는 좋아.
네네네.
기운이 지금 내년 수도 기운이 좋고, 그, 그리고 또 삼십 대 초반, 중반 기운이 다 좋아.
네네네네.
기운이 좋기 때문에 이 사람 꺾일 수 없는 기운을 갖고 있다 이제 하거든.
음.
근데 삼십 대 후반으로 이제 넘어가면서 기운이 꺾여.
어. 네네네네.
그 이게 기운이 꺾이면서 잠시 잠깐 쉰다는 말이 나올 수 있어.
어. 아, 그래요.
어, 삼십 대 후반으로, 중반 후반으로 가면.
음, 네네네.
그래서 잠시 잠깐 중단, 뭐 쉰다, 뭐 휴식을 취한다 이러면은 이제 활동이나 이런 게 좀 작아지는 거지, 그치?
음.
음.
본인이 지쳐서요?
그렇지. 기, 기운 자체가 이제 꺾이면 사람도 기운이 꺾이잖아, 그치?
어, 어,
그러면 자기는 인간은 바쁘게 움직이고 싶어도 이 기운이 꺾여버리게 되면 뭐 그게 잘 안 따라주는 거지, 그치?
음, 음,
근데 이제 그때는 쉰다, 잠시 잠깐 뭐 중단, 아니면은 잠시 잠깐 쉰다, 뭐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건데, 근데 삼십 대 중반에서 후반의 기운은 그렇지만 사십으로 넘어가서는 사십이 뭐 이때는 또 기운이 또 올라가는 기운이야.
네네. 어, 네네네. 아, 그래요?
어.
어, 그때 잠시 잠깐만, 어,
잠시 잠깐. 뭐 이 사람 이때는 오, 육 년이 잠시 잠깐이 아니고 굉장히 긴 시간일 수도 있겠는데, 근데 사십 대, 어, 사십이, 사십삼 뭐 요때는 또 기운이 좋은 기운을 갖고 있으니까 그때는 또 이제, 어, 이제 활동을 또 크게 할 수 있다 이제 보면 되지.
네네네. <laughs> 어, 아, 어.
음.
아까 구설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좀 어떤 좀 구설이 이 사람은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가까이 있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 때문에 말에 상처를 입었다. 말에 상처를 입고, 어, 좀 심적으로 좀 힘들어, 힘들다. 힘듦을 지금 가지고 있다. 이제 보면 되지. 지금 이 현재로서는.
음, 현재로서.
어, 현재로서는, 어, 삼월 달에 구설수가 들어왔고, 삼월 달에 말로 인해서 상처를 입었고, 또 그, 그 마음에 이제 기복이 또 온 거지. 근데 지금 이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도 그게 남아있는 거지, 그치?
음, 음,
그거, 어, 육, 칠월이 지나고 구월, 시월 달, 구월 달에는 몸수 건강, 몸수가 안 좋아.
음.
구월 달에는.
아, 그래요? 어,
그 시월 달에는 좀 일하는 거나 모든 게 몸이 좀 안 따라주니까 힘, 몸 쪽으로는 안 좋다 이제 보면 되고, 어, 건강수 안 좋다.
네네네네. 아, 어, 어.
이제 구월 달 수는 안 좋은 거지. 그리고 구월 달 지나면 또 시월 달, 십일월 달 괜찮고. 응.
보통 이렇게 진짜 얼굴도 어느 정도 잘생겼고 어느 정도 이제 인기도 있으면은 여자들도 많이 따르잖아요.
음. 음.
뭐 이성훈이나 뭐 이런 건 좀 어때요, 이분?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 있잖아. 이성에는 크게 눈이 없어.
아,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게 자기가 관심을 받는 거는 좋아하는데 자기가 특정으로 누구를 좋아한다.
네.
누구를 뭐, 뭐 이렇게 막 이성적으로 막 이렇게 보는 거는 좀 약해.
어, 아, 아, 그래요?
응. 뭐 약해.
굳이 이 사람이 그걸 안 하는 건가요?
그렇지. 안 하는 거지.
어, 어, 막,
그게 에너지가 있잖아. 일적으로 다 써버렸기 때문에 일적으로 지금 다 쓰고 있잖아.
아, 네네네네.
그치? 그렇기 때문에 그 개인적으로 자기 인생을 뭐 찾겠다. 뭐 자기의 사랑을 찾겠다.
네네네.
보금자리를 만들겠다.
네.
뭐 이런 거는 지금 약한 거지. 이 사람이.
약하다.
응.
아,
결혼, 이 애정운은 이 사람은 좀 약한 사람이야.
음,
어,
애정운은 약한 사람이야. 그러면 여자를 만나잖아.
가정,
만약에, 그치? 혹해가지고 만났잖아. 이 사람은 여자한테 올인할 스타일도 안 돼.
네네. 아, 그래요.
응. 외로움, 외로움을 만드는 사람이니까 안 좋은 남자네.
음, 음,
음, <laughs> 아, 그 선생님 말씀대로 이분 이제 장구의 신으로 불릴 정도로 신기가 다분한 것 같아요.
여자를 외롭게 하면 무조건 안 좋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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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제가 보기에도. 근데 이 가정사, 가정운은 좀 어때 보이세요?
안 좋다니까. 외로움증이 막 초년운에는 방황을 했잖아.
어, 어, 방황을 했다.
어, 방황을 했잖아.
그 선생님, 음,
열여섯, 열일곱 다 방황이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울타리에서 벗어난 거지. 아마 열, 열세 살 때부터 아마 끼가 남달랐으니까 그때부터 아마 얘는 열세 살이면 쉽게 말하자면 열세 살이면은 학교를 댕기고 친구들하고 뭐 그런 시절이잖아.
음,
음, 네네네네.
그치? 근데 얘는 이 열세 살 때 그런 생각을 한 게 아니라 남달랐다니까.
맞아요.
음.
아마 사회에 눈도 떴고, 어, 이제 이 세상 눈도 떠버리는 애고 이러기 때문에 공부하고 이런 거는 취미가 없는 애인 거지.
트로트 신동이었대요. 어, 어, 그런 게 뭐, 그 형들 두 명이 사십구 일 만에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음.
그 연달아서.
오, 오.
뭐 그런 영향도 있을까요?
있지. 얘는 가족에 대한 그게 없는 사람이니까.
어, 가족의 그 뭔가 보살핌이나 이런 게 없다.
어, 없는 거지.
어머님도 어렸을 때 이제 암투병으로 고생을 하셨다고 하는 거 보면 이렇게 아빠는 또 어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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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이 높네요.
음. 여- 여기는 가정에 대한 울타리, 뭐 가정에 대한 뭐 부모가 있으면 부모한테 기대거나 보살핌을 받거나 의지를 하거나 뭐 이래야 되잖아.
음,
그치?
음.
그런 게 없어. 가족에 대한 따뜻함은 전혀 없는 사람이야.
아, 자신의 운기만으로 극복을 다 한 거네.
그렇지. 음, 음, 음.
아.
딱 이 사람은 자기 복을 타고난 사람이지 가족에 대한 그런 복은 하나도 없는 사람이지. 음,
선생님 아까 건강에 대해서 약간 언급해 주셨는데 이렇게 암, 그러니까 첫째 형도 암으로 돌아가신 것 같고 이제 엄마는 이제 좀 호전됐지만 암 투병을 했고 둘째도 병으로 이제 돌아간 건데 그 뭐 가족력에 의한 건강 아까 조심하라고 얘기하셨는데 뭐 이분 어떤 거 제일 조심하는 게 좋아요?
음. 에이, 그, 이 사람은 건강은 잘 챙기고 있기 때문에 건강에는 크게 염려는 안 해도 돼.
아, 아까 그 정도다.
어, 그냥 좀 몸이 좀 안 좋다, 아프다, 뭐 그냥 잠시 잠깐 저거지, 뭐 지병을 앓고 큰 병을 알, 알아서 뭐 그런 고생하는 그거는 아니야.
어.
응.
그러면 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분이 여기 와 있다 생각하시고 진, 뭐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뭐 지금도 잘하고 있으니까. <laughs> 잘하고 있는 사람인데 뭐, 어?
그렇지.
더 잘해 이렇게 하면 부담이 되는 거고, 지금 잘하고 계시니까 앞, 그 유지를 계속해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